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2년 11월 4일 11월의 첫 번째 금요일입니다. 이번 주에 특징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한 개 경주가 더 늘어났다는 거죠. 금요일 경주가 이제 9개 경주로 늘어나서 점점 정상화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 10경주, 11경주 금요일날 시행을 했었는데 6개 경주에서 8개, 다시 지금 9개까지 늘어났습니다. 월초 경마라서 편성이 아주 어렵게 짜여져 있진 않아요. 어느 정도 이제 저배당 경주가 한 반 정도 보이고요. 혼전도 인기만에서 끝날 수 있는 경주들이 있습니다. 인기만 혼전 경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인기만 혼전 경주에서 이제 엉뚱한 말이 하나 들어오면 이제 고배당도 나오는 그런 하루가 예상되고, 전체적으로 중저배당 흐름이 예상됩니다. 일단 혼전도 있는 경주 후반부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6경주, 8경주 잡았는데요. 6, 7, 8 후반부 3개 경주가 5, 6, 7, 8 3개 경주가 그나마 혼전도가 있다고 봅니다. 1경주부터 예상을 하겠습니다. 7번 한우의 승리가 입상할 가능성이 높죠. 선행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하늘승리 13초, <coughs> 하늘승리 13초인데 마하운더도 13초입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면 얘는 분량 20% 주로이기 때문에 보면은 이제 발주가 별로였는데 1번이라서 지금 조금 선행 나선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선두력은 아무래도 7번 쪽이 좀 더 빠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7번이 선행 나서면 거의 돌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요. 용상옹기입니다. 주행심사 때 걸음이 괜찮았습니다. 초반에 앞에 나섰는데 최적 전개로 밀렸습니다만 직선에서의 어떤 끈기를 갖추고 있었고 훈련도 지금 잘 시켜서 7번, 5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7번, 5번, 1번, 1번을 보시는 분들이 있네요. 9번 석세스 모카가 첫 번째 주행심사는 별거 없었거든요. 근데 두 번째 주행심사가 좀 걸음이 좀 더 낫습니다만 제가 볼 땐 좀 애매하고요. 오히려 지금 스카이모닝이라는 마필이 갑자기 출전했어요. 이번 주 나온다는 어떤 예고 없이 갑자기 수요일날 출전을 시켰는데 초반은 빠르지 않은데 직선 추입력이 있어서 뭐 3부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은 8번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4가와 선행을 나선다 하더라도 버티기 조금 어렵다라고 저는 보는 쪽이라서 결국 뭐 7번, 5번의 입상 가능성이 제일 높고요. 그나마 복병이 있다면 8번 정도 보기 때문에 3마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1번은 뭐 강축이에요. 편성이 굉장히 약한데 1번 게이트고 이번 주 나온 신마 중에 가장 돋보이는 마필이 브래드 시트인데 1번 선행 거의 보장받았습니다. 이제 블루 아이콘이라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3번이 조금 더 빠른 느낌도 있는데 얘도 작정하면 빠를 것 같고요. 설사 3번이 선행을 나선다 하더라도 뭐 브래드 히트가 안쪽에서 바보같이 갇히지만 않는다면 처음부터 밀어붙이겠죠. 그래서 3이 넘어가면 1이 또 외곽으로 빼겠죠. 그래서 브래드 히트는 빠지기 어렵고 결국 앞에 나갈 수 있는 이 두 마리에서 앞에서 끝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주행 심사는 별론데 훈련이 괜찮더라고요. 런퍼스트. 그래서 뭐 일단 저는 1번, 3번 이 최저배당 마권을 일단 못 지우는데 KF50 같은 경우는 뭐 사실 말도 얇고요. 두 번의 경주력을 보면 뭐 대단한 게 없어가지고 뭐 다른 마필들이 올 수 있는데 이 조교가 괜찮은 뭐 4번 쪽이 일단 관심마 정도인데 일단 1번, 3번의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경주입니다. 1번은 빠지기 어렵고요. 상경주입니다. 아, 이게 사실 전개 그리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게 잡으면서도 이게 누가 선행 나설지 모르겠다. 사실 이런 경주들이 좀 의외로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전개가 안 그려져요. 이거는. 의지 있는 말이 이제 선행 나서는 그런 조건인데 사실 1번부터 해가지고 뭐 14초 0이기 때문에 그냥 뭐 1번 원더풀 스마티가 그냥 작정하고 밀어붙이면 얘가 선행 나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개가 딱히 그려지지 않는데 그래서 그냥 조교나 능력으로 본다면 아름다운 인연이죠.
사실 직전에 복귀를 해보면 앞에 말들이 생각보다 약한 편성인데도 불구하고 편성이 약하니까 때려 먹으려고 앞에 말들이 심하게 싸우면서 아름다운 인연이 어떻게 보면 늦벌해가지고 좀 수월하게 입상한 측면도 있습니다. 같이 올라왔거든요. 지금 3번부터 해가지고 풍운조화도 올라왔고 황후파이터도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 그 이전의 어떤 경주력을 보면 좀 애매하죠. 왜냐하면 선행나서고도 3착으로 밀렸기 때문에 좀 애매합니다, 사실. 근데 조교가 지금 너무 좋아요. 이번만 아름다운 인연은. 여기 그리고 포인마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뛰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에서 그래도 2번 쪽이 제일 낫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황후파이터부터 해가지고 뭐 가능성 있는 말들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말이다 싶은 말은 솔직히 안 보여요. 근데 뭐 영화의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게이트 외곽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뭐 세게 보기 어렵고 뭐 이런 말도 안 되겠고요. 8번 선행이면은 선행 버티기 가능성이 조금 일만 있어서 뭐 탑드린 정도. 결국 이건 말 보고 판단해야 될 경주로 판단됩니다. 아름다운 인연을 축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더클라우드를 전 축으로 봅니다. 골든루즈가 문제예요. 뭐 선행이죠, 뭐 여기서. 버틸 수 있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거리가 1200이면 모르겠는데 이번 1300이죠. 이 거리, 이 경주가 좀 애매한 말이죠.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이때 선행 나서 놓고도 마지막에 여력이 없었어요. 여력이. 그리고 이때는 늦발을 해서 이제 꽝이 났고, 직전도 물론 앞에 말들이 좀 심하게 싸운 측면이 있었는데 직선에서 퍼졌기 때문에 지구력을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 편성이 보니까 이 정든노부터 해서 기본 마필들이에요. 추입, 추입, 니아논 포인트 추입, 그레이트고 선입인데 직전에 1번.
탐나하늘 7세입니다. 무너지면 이제 올라오는 정도, 최근에 착순권 정도라서 결국은 2번, 1번을 안 볼 수가 없네요. 사실 복귀로는 의심할 구석이 더 많은 마필 골든노즈가 맞는데 전반부의 어떤 주로의 흐름을 보십시오. 선행마가 유리하다 그러면 이건 못 지워요. 사실 선행마가 유리하다 하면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 나연산타자마들이 초반은 굉장히 빠릅니다. 근데 뒷심이 없어가지고 1400 이상은 저는 어렵다라고 보는데 어쨌거나 1300이기 때문에 2번, 1번의 가능성이 뭐 있습니다. 사실 정든호가 직전에 3착이고 이번에 기수가 교체됐다고 합니다만 이런 경주력을 보면 못 믿는 말이에요. 못 믿는 말. 못 믿는 말이라서 저는 이 경주는 축은 2번 썬더클라우드가 가장 안정적이다 판단됩니다. 5경주입니다. 혼전이죠. 정말 혼전이죠. 이건 정말 믿을 만한 말이 없어요. 근데 9마리이기 때문에 뭐 아주 큰 배당이 나오기는 어렵겠습니다. 뭐 근데 인기도가 분산돼서 뭐 10배 내의 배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노킨 잘하면 선행입니다. 예전에 선행 한번 나서 봤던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뭐 최근에 따라가가지고 뭐 끈기 있는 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선행 버티기 가능성이 일말 있지만 역시 5세이고 아주 예전에 2연속 우승을 차지한 이후에 입상이 없기 때문에 애매한 말이죠. 뭐 어느 정도 다 따라 봐야 되겠습니다. 5세 암말이기 때문에 결국은 뭐 이 경주의 최대 복병은 1번마 가디언 엔젤이죠. 판단이 솔직히 안 돼요. 취마 같은데 이때는 선행 나서 가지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만 여력이 없었어요. 마지막에. 최선 다해가지고 선행 나서 가지고 한 바퀴 돌았고 뭐 그런 이후에 계속 조금 기복 있는 모습인데 1번에서 선행 나서면 돌 겁니다 이번엔. 근데 선행 나설 정도로 아주 빠른 말은 또 아니라는 점이 있어요. 그리고 모래 반응이 안 좋을 가능성이 있어요. 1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애매합니다. 이게 모래 안 맞고 앞에만 붙이면은 일단 제일 재밌는 마필이 가디언 엔젤인데 내일 분명히 사전 인기도보다는 좀 더 팔릴 말로 이제 평가를 해서 인기마 중에서는 감동에너지가 저는 제일 낫다라고 봅니다. 얘도 1300은 조금 짧거든요. 짧은데 1300 선행으로 뭐 힘은 했음에도 불구하고 1분 25초이기 때문에 분명히 조금 짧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도 딱히 빠른 말은 없어서 선행 내지는 선입으로 따라갈 수 있고, 직전에 몇 착입니까 이게? 6착이긴 한데 이 편성이 약한 편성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꽤 많이 뛰었다라고 보는 말이 이제 감동에너지이기 때문에 인기마 중에서는 이제 감동에너지, 지금 애매한 어떤 인기마인데 인기마 중에서는 감동에너지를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모르겠어요. 누가 선행을 나설지. 7번 이 투트코인의 선행 가능성부터 여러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더풀 파이 같은 경우는 저는 뭐 특징이 없는 것 같아요. 선입으로 이제 앞에 나와가지고 그냥 버티는 정도의 어떤 능력이고, 최근 어떤 걸음을 보면은 특별히 능력 있는 말은 아니다 판단돼서 지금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줍니다만 얘를 축으로 놓기에는 조금 찜찜해서 배당마 중에서는 가디언 엔젤이고요. 인기마 중에서는 9번마 감동에너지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승부처로 붙을 생각입니다. 패트리엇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줍니다. 이 두 번을 추천드려서 맞췄을 겁니다. 맞췄죠, 둘 다. 맞췄는데 2주 만에 출전이 가장 커요. 그리고 승급전인데 2주 만에 출전이라는 측면이 있고요. 이번에는 안쪽에서 지금 찌를 말들이 있습니다. 최강무지개, 보람이 같은 말들이 찔러서, 물론 패트리엇도 선입도 안 되는 말은 아니죠. 선입도 되는 말은 맞습니다만 뭔가 빠질 수 있는 말로 저는 평가를 해서요. 그렇다고 지금 보람이가 과도하게 지금 팔리는 느낌이 있어요. 저도 처음에 복병일 줄 알았는데 복병이면 재밌는데 인기마면 재미없죠, 사실. 왜냐하면 직전에도 저 보람이 놓고 한번 했는데 다실바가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습니다. 지금 거리를 줄였다고 인기마로 팔립니다만 지금 편성이 이렇기 때문에 최강 무지개부터 해가지고 안쪽에서 찌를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별로 메리트는 없고요. 저는 얘를 놓고 한번 갈 생각이에요. 쌕쌕이. 가장 좀 뭐 인기마긴 한데 가장 저평가받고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쌕쌕이 같은 경우는 데뷔전 때부터 제가 볼 때 제일 센 말들하고만 뛰어왔어요. 쌕쌕이는. 그리고 휴양 공백, 5달 휴양 공백에서 3착 하더니 직전에 첫 우승입니다. 다시 공백이 있어서 그 점이 어떤 관건인데, 이 편성은 뭐 제가 볼 때는 뭐 아주 세 보이는 어떤 편성이 아니고, 쌕쌕이 같은 경우는 초반이 느린 말도 아니에요. 선행도 나설 정도로 초반 선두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직접 늦발하고도 무빙으로 앞에 붙였기 때문에 느린 말은 아니고요. 뭐 지금 1번이라든가 2번, 8번 같은 말들이 뭐 앞에서 약간 싸워줄 가능성도 약간 남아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경주는 쌕쌕이가 제일 재밌다라고 판단합니다. 쌕쌕이 놓고 복병까지 노리는 승부처 경주로 6경주 생각하고 있습니다. 7경주입니다. 이것도 한번 승부처 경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관건이죠. 희망펀치. 물론 저는 이 말을 세게 안 봐서, 최근에 세게 안 봐서 좀 망신을 당하긴 했습니다만 센 느낌이 없어요, 사실. 이 뭐 오메가걸한테도 5등급 때 깨졌던 그런 말이에요. 그나마 선행 나서가지고 버티는 그런 말인데, 이 경주는 독보라는 말도 뭐 약간 도주성에 가까울 정도로 빠른 말이죠. 13초 5를 끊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또 도주마가 어메이징 푸시 있습니다. 선행은 나설 거예요. 선행은 나서는데 이 압박을 버틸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전전 경주 같은 경우는 분량 20% 주로 해서 썬더클라우드란 마필이 거의 따라잡았고, 그리고 직전 경주도 맨바닥에 있었던 9번 고블리란 마필이 결국 다 따라잡았고요. 사실 클라우드원이란 마필이 그리 센 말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직전에 뭐 큰 마신차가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또 1200에 1번 게이트 선행을 거의 나설 수 있는 어떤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희망펀치는 저는 인기마 가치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뭐 이거 놓고 가야죠. 이거 놓고 승부를 합니다. 뭐 9번 1번으로 때리진 않겠죠, 제가.
뭐 감 잡으실 거예요. 9번 놓고 하면 뭐 노릴말이 뭐 몇 두 뭐 있습니까? 예, 9번 놓고 복병마 노리는 승부처 경주 7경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좀 깔깔하죠 사실. 서부특급의 뭐 입상 가능성이 뭐 가장 높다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약간의 뭐 기복을 보여서 좀 애매한 말이고요. 이 경주 어떤 특징적인 부분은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선행마 인디초이스가 있고요. 서부특급은 뭐 이번엔 선입으로 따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여기에 맨 오브 더 스타가 있습니다. 근데 앞에 나가는 세 마리 자체가 뒷심 자체가 그닥 좋아 보이지 않아서 선취마가 올라올 수 있을 텐데, 그럼 뭐 일단 2번 4번이 있고요. 2번 4번이 있고 좀 더 배당이 나온다면 아델보스 같아요. 그래서 복병 중에서는 2번, 3번, 4번 이 세 마리를 좀 보셔야 되는 어떤 경주로 판단되고요. 이건 뭐 또 <laughs> 서승훈이 탔다고 또 팔리겠네요. 제가 또 이게 두 번인가 따라가 봤는데요. 이 말이 뭐 스피드가 없더라고요. 스피드가 없어가지고 못 따라가서 이번에 또 오려나요? 저는 뭐 이거 두 번 물 먹으니까 이제 별로 복병으로 보이긴 하는데 복병도 아니잖아요. 서승훈이 탔다는 이유로. 오히려 안쪽에 있는 2번, 3번, 4번이 좀 더 배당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좀 깔깔합니다. 서부특급의 선입으로 그냥 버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8번의 입상 가능성이 있지만 뭐 이런 경주 그레이트 원한테도 한번 깨지고 그런 거 생각을 해보면 좀 애매한 말입니다. 애매한 말이에요. 일단 복병만 보면 안쪽 말들의 어떤 복병 입상 가능성이 있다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경주입니다. 8경주죠 이게. 구경주입니다. 점빙이네요. <clears throat> 31조 말들이 점빙인 줄 몰랐어요 처음에는. 어차피 뭐 점빙 했다고 하더라도 뭐 외산 2등급에서 뭐 안 통하는 걸음이 아니기 때문에 뭐 큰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되고요. 저는 사실 직전에 쏜살처럼을 놀랐습니다. 사실 직전에 8번이 원래는 이제 작전이요. 월드삭스가 3번이 선행이고 쏜살처럼이 외곽선이 붙어가지고 한 집으로 때려 먹으려고 승부를 걸었어요. 근데 유서프가 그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외곽으로 붙었는데 8번이 붙었는데 7번이 8이 붙자 모르겠습니다. 이거 저는 끌렸다라고 보는데 8이 옆에 붙자마자 이 7번 8번이 시종 싸웠습니다. 시종 싸웠어요. 8 나가 떨어졌는데 7번은 그 무리한 어떤 전개 속에서도 3착을 버텼고 부중이 제일 높았어요. 75, 57.5. 그래서 저는 이 쏜살처럼 괴물로 봤습니다. 아, 다음에 무조건 된다. 근데 이번에 점핑입니다만 5.5kg의 감량 이점이 있죠. 여기에 이번엔 최적 전개입니다. 최근에 이 말이 들어왔을 때가 보통 이 말이 좀 끄는 말이죠. 끄는 말인데 이게 끄는 걸 잘 제어하면서 계속 왔었는데 이번에 1번이기 때문에 유리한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선행을 누가 나설까요? 이게 아마 또 직전하고 비슷하게 월드삭스가 닥터 패션이라는 선행마가 있기 때문에 물론 7번이 조금 더 빠릅니다. 7번이 조금 더 빠른데 5번이 뭐 초반부터 한 작정하고 밀어붙여가지고 5번 7번 앞에서 싸워주면 그건 1번은 자동빵으로 올라오는 어떤 그림이죠. 그림이라서 결국은 뭐 1번 축에 온누리질주 가능성이 있죠. 월드삭스 가능성이 있죠. 닥터 패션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끝날 가능성이 높고 심하게 싸우면은 뭐 혹 2번 같은 말이 올라올 가능성이 있는데 1200은 조금 짧은 느낌이 있어요. 바베리트는 오히려 1400이 조금 적정이라고 생각해서 결국은 뭐 1번 축의 인기마 조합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은 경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월초 경마에서 아주 큰 배당보다는 혼전도 뭐 인기마 혼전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좀 안정적으로 흘러갔으면 합니다. 저는 금요일 9개 경주 분석을 마쳤습니다. 금요일날 건승하십시오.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